일단 오늘 많은 팬분들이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셔서 선수들이 좀 많이 힘이 났던 것 같고, 저희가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할 때마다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시즌 전에 프리킥으로 좀 골을 많이 넣겠다는 약속을 했었는데 지금 프리킥 찬스 때마다 자신감도 있고 오늘 경기에서도 찬스가 났을 때 무조건 넣는다는 생각으로 찼기 때문에 또 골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팀 공격에 서포트를 많이 해가지고 득점뿐만 아니라 저희 공격수들이 골을 많이 넣을 수 있게끔 조금 더 서포트 역할을 더 해줄 수 있을 것 같고, 앞으로도 더 공격수들한테 힘을 주고 싶습니다. 일단 지금 이제 코로나도 많이 완화되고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 와주셔서 저희가 힘이 많이 나는 것 같고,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경기 할 테니까 팬분들도 많이 응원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